자, 이번에는 함수의 극한과 대소관계를 좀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앞부분에서 진위 판단 문제 있었죠. 그 내용에서 잠깐 설명을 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실수 A와 세 함수 이렇게 주어져 있죠. 대해서 x가 A로 갈 때 fx가 알파 수렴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Gx도 베타 수렴하는 상황. 자, 이때 fx가 gx보다 작거나 같으면 극한값도 여전히 작거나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내용은 이거죠. 자, 이걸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등호가 들어가 있죠? 여기 등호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등호가 들어가 있지 않다 하더라도 이거이면 알파와 베타는 이런 관계는 확실하지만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만약 등호가 빠져 있다면 이거이면 이거이다라는 말은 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어떤 명제를 말을 할 때는 단 하나라도 예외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야 이게 명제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등호가 들어가는 반례가 충분히 많이 존재합니다. 자, 예를 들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뭐가 좋을까요? 뭐 2x 이렇게 할까요? 2x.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따지면은 x제곱 더하기 2x가 gx라고 보고 2x를 fx라고 본다면 gx가 fx보다 크죠, 이렇게. 근데 이 극한값을 한번 보세요. 극한값을 보게 되면은 같아지죠. 그죠? 그래서 등호가 만들어지는 경우들, 이런 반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함수가 이렇게 함수 관계에서 등호가 없다 하더라도 극한값에서는 등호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요게 첫 번째 기억해야 되는 상황이고, 두 번째 요게 중요하겠죠. 자, 요거는 뭐냐면은 샌드위치 정리 또는 압축 정리라고 부릅니다. 뭐 별거는 아니고 이런 겁니다. Fx, hx, gx 이렇게 있는데 이 극한값, 이 양쪽에 있는 극한값이 만약에 1로 수렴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가운데 있는 애가 1 말고 다른 데로 튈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양쪽이 1로 수렴하게 된다면 가운데 있는 애도 1로 수렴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양쪽이 압축을 하게 되면 가운데는 버틸 수 없다. 양쪽이 수렴하는 값으로 가운데도 가야 된다. 이게 샌드위치 정리 또는 압축 정리. 샌드위치 만들 때 빵 두 개를 가지고 꾹 눌러서 만들죠. 뭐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함수로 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함수로서 좀 이해를 해보게 되면은 이렇게 어떤 함수가 있다라고 보고 요게 y는 gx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요런 함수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게 y는 fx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올라가서 여기 요렇게, 자, 요게 gx, 요게 fx예요. 이게 제일 작죠? 그럼 hx는 그 가운데 있어야 되겠죠. 뭐 어떤 형태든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 보이시죠? 이게 만나는 지점, 여기를 지나쳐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극한값과 이 극한값, 자, 이렇게 가게 되면 요 지점으로 가고 있죠. 이렇게 가게 되면 이 지점으로 가죠. 그럼 hx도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지나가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양쪽이 일정한 값으로 수렴하게 되면 가운데 있는 값도 그 값으로 갈 수밖에 없다. 자, 이 두 가지 내용이 이제 함수의 극한과 대소관계 이 개념이 끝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문제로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자, 이렇게 부등호 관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때 자, 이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x 빼기 1분의 fx 보이죠? 여기 fx 보이죠? 이 밑에 x-1을 깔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x-1로 나눠준다는 뜻이 되겠죠. 그럼 이쪽도 똑같이 x-1로 나눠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x-1이 양수일 수도 있지만 음수일 수도 있겠죠. 그럼 만약에 양수라면은 이 부등호 방향은 유지가 될 거고 음수라고 한다면 방향이 바뀌게 될 겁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이 부등호 방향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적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X제곱 플러스 2x 빼기 3 나누기 x 빼기 1, 그 다음 x 빼기 1분의 fx, 그 다음 3x제곱 빼기 2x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제 극한이 붙어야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거의 극한값과 이거의 극한값을 계산해 보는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 limit를 다 붙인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limit를 다 붙여서 보시면 이거 인수분해 되죠. 그래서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x-1의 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입니다. 자, 그리고 요 식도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자, limit x가 1로 갈 때 어떻게 되죠? 3x 플러스 1인가요? x 마이너스 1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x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면 이 극한값과 이 극한값 한번 구해보세요. 이거는 0분의 0꼴이죠, 얘가. 그래서 날라갑니다. 그 극한값이 4로 수렴하게 돼요. 자, 이쪽도 x 빼기 1이 이렇게 날라갑니다. 그리고 1 대입해보면 4로 수렴하죠. 그러면 양쪽에 있는 애가 4로 수렴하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애가 버티지를 못합니다. 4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극한값도 4다. 이렇게. 답은 4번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 볼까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부등식, 자, 이 부등식을 만족시킬 때, 자, 이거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주의하셔야 되는 내용은 여기 무한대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이는 요 x 곱하기 fx 보이시죠? 자, 다시. 자, 여기 x 곱하기 fx 요걸 요 위에 있는 식에서 만들어내시면 됩니다. 근데 요 앞에 있는 게 좀 거추장스럽죠? 요걸 조금 없애주는 게 좋을 것 같죠? 그래서 부호를 따져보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부등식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0보다 크다라는 사실 아시죠? 그럼 x제곱 플러스 1로 나눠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x제곱 플러스 1분의 5x 마이너스 1 그리고 fx 그리고 x제곱 플러스 1분의 5x 플러스 2가 될 겁니다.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네요. 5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x 곱하기 fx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x를 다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곱해주게 되면 x제곱 플러스 1분의 5x제곱 빼기 x, 그죠? x fx 그리고 x제곱 플러스 1분의 5x제곱 플러스 2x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우리는 지금 극한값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여기 극한값. 그래서 극한을 붙이는 겁니다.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그러면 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5로 수렴할 겁니다. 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5로 수렴할 겁니다. 어쩔 수 없죠. 그럼 얘도 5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 답은 5번 돼야 됩니다.
괜찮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볼까요? 비교적 간단한 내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함수 fx 이차함수죠. Gx 이차함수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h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런 관계를 만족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앞에서 봤던 내용 그대로죠. 그때 x가 1로 갈 때 hx 극한값 구하라 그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 여기, 여기 극한을 다 붙이시면 돼요. 그럼 limit x가 1로 갈 때 fx, limit x가 1로 갈 때 hx, limit x가 1로 갈 때 gx 이런 관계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이거 얼마죠? 여기 1 넣어보세요. 1 넣어보게 되면 1인 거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얘는 1입니다. 얘는 어디로 가죠? 여기 1 넣어보세요. 그럼 1이죠. 아, 그러면 얘도 어쩔 수 없이 1로 가야 되는 겁니다. 답은 1번 돼야 되겠죠. 간단한 내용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는 마무리하겠습니다.